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제가 퇴근하고 충남, 충남권으로 시원한 곳으로 야간 짬낚시를 나와 봤습니다. 아, 충남권 제가 출조가 좀 늦었던 관계로 여기 열한 시 반이 조금 넘어서 도착했고요. 아, 지금은 이제 시간 약 새벽 네 시 정도 되어 가고 있습니다. 아, 이곳의 경우 굉장히 시원해 갖고 이제 모기도 별로 없고 제가 재밌게 꽤 낚시를 했습니다. 아, 낚싯대는 뭐 크게 부담 없이 짬낚시니까 땅바닥에 이렇게 얹어 놔 갖고 자연형 bottom tree라고 하죠. 이렇게 땅바닥으로 올려놨고요. 아, 대부분 장대 위주로 널어봤습니다. 저쪽 끝에는 지금 어, 오공칸이겠네요. 오공칸, 육공칸, 여기 오오칸, 칠공칸, 아, 그리고 육십, 그리고 육십, 오오 해서, 아, 제일 짧은 칸이 사십칠 칸부터 십칠 칸까지 이제 열한 대 널어서 낚시를 진행해 봤고요. 아, 지금 입질은, 아, 초저녁, 초, 아, 늦게 시작했는데, 음, 초저녁 입질은 보지 못했고, 이제 늦게, 이제 새벽녘, 새벽 세 시경부터 입질 들어왔습니다. 아, 오늘도 이제 시원해지는 새벽녘에 이제 입질 잘 들어오고 있다는 거, 아, 출조 시 참고가 되셨으면 하고요. 아, 오늘 제가 시간만 조금 더 있다면 아침장 아마 보면은 정말 입질 좋지 않을까 예상이 되지만, 이제 또 제가 경기도 시흥시 물왕동에 있는 낚시가는길 매장으로 또 출근을 해야 됩니다. 이제 부랴부랴 이제 집에 가서 이제 좀 씻고 조금 눈을 붙인 다음 출근을 해야 하는 관계로 이제 아침장까지는 못 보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하늘 이제 장마답게 이제 시커멓게 좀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이제 아마 비가 내릴 것 같은데, 아, 라이팅에도 이제 부랴부랴 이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아, 잡은 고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고기는 씨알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 예. 아이고, 네. 이거 꽤 씨알 되죠? 아, 이거 한 허리급 되겠네요. 한 삼십오, 삼십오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길쭉길쭉한 삼십오 다마. 아이고, 음, 얘도 월척은 되겠죠? 얘도 월척은 넉근이 넘을 것 같은데요. 한 삼십삼 정도 될 것 같네요. 삼십삼. 그리고 어디 보자. 아, 어, 얘는 아홉치. 얘도 아홉치. 어이구, 한 마리 더 잡았는데? <laughs> 어디 아마 살림망 제가 보관하다가 놓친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제가, 음, 허리급 하나, 그리고 삼십삼 정도 되는 거 하나 하고 턱걸이급 이렇게 해서 월척 세 개에다가 아홉치 두 개 해서 다섯 마리 정도 낚았습니다.
아, 대부분 지금 세 시 이후 새벽에 붕어가 나왔다는 거 참고되셨으면 하고요. 아, 지금은 먼저 초저녁장 잠깐 보고 새벽장 위주로 공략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 새벽에 씨알 좋은 붕어들 굵직굵직하게 지금 나오고 있으니까 아, 아침장보다 새벽장 집중 공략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경기도 시흥시 물왕동에 있는 낚시가는길 매장 오시면 여러분들께 이렇게 새벽장 좋은 포인트들 소개해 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쯤 매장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포인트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